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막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에휴,
아, 인사부터 해요.
만사 귀찮고.
재판도 빠졌다며?
예,
에이, 빠져가지고.
잘 빠졌죠.
뭘 잘 빠져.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예.
내가?
하긴 뭐, 뭐를 갖다 열심히 하는 걸 본 적이 없다.
에휴, 다 그렇지는 않지.
물론 하지 말아야 될 건 열심히 했지.
나만?
아.
누가 누구한테 충고질인지 참. 아유.
있어야 할 곳이 없고, 안 나오고, 빠지고. 이제는 본인의 재판마저도 빠져버리는 어떤 막 게으름의 화신. 탱자 탱자 지혜진님 잘했습니다.
탱자, 나무잡이 조합을.
탱자. 나무잡이 조합을.
좋네요. 나무잡이 조합을.
어떠세요? 주문하니까.
그나마 심신이 좀 안정이 됩니다.
그 태자마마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응?
음, 혀.
어떤? 아, 혀.
새치혀.
혀가 기름졌구나.
아유, 말빨이 뭐, 아유, 끝내줬죠.
노, 막 녹여, 녹여. 아.
많이 의지도 되고, 마음도 따뜻해지고.
음. 음. 그럼 저 그 태자마마가 기차 바퀴는 세모입니다 하면은
아유, 그럼 난 믿어. 세모야, 기차 바퀴는. 앞으로 쭉. 음.
쭉, 아, 앞으로. 어.
그 정도로 난 그분의 말이라면 사기꾼.
사기꾼이잖아.
응?
지혜진이 부친께서도 인정하신 천하의 사기꾼이잖아.
저기요.
그리고 대를 이어서 그 사람 딸내미 순실이까지 지금 그 하죠.
그, 오해입니다. 우리 태자마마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에이, 그래요. 난 딱 보면 알아.
뭐를요?
누가 사기치는지.
아,
내 그쪽으로는 촉이 되게 좋아. 저게 거짓말인지, 저게 싹인지. 남들이 막 긴가민가 헷갈려 나한테도, 아, 저건 싹이다. 난 촉이 딱 오거든, 나 그쪽으로는. 응?
음, 그건 인정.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인정해 주셔가지고.
<laughs> 예, 사람마다 그런 건 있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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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떤 분야에서는 촉이 되게 밝은 거.
그러니까 있지, 그러니까.
그래서 엠비님은 사기 쪽으로.
응. 그렇지, 난 이제 사기 쪽. 아니지, 왜 그런 뉘앙스를 해. 내가 사기를 치는 게 아니라, 남이 사기 치는 거 알아본다니까, 나는 그쪽이라니까?
그래요. 나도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였구나. <laughs> 아, 어, 어.
음, 참. 하지만 우리 태자마마께서는 남들이 알지 못하는 매력이 많으십니다.
어, 어.
일단 무력이 없으셔.
어머, 어떡하니?
청렴 그 자체.
와, 칠십 분여 일가 재산몰수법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아실 거예요. 줄줄이 터질 거야. 엄청나게 뜯어먹은 거.
다스는 누구 거예요?
다 쓰는 도,
음, 그런 거 잘 보신다며. 다스는 어떻게 보시는데요?
그까지는 내가 많이 못 봐서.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그럼 스스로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난 내가 나를 보면서 항상 고민이 많지.
음, 뭐 때문에?
나는 왜 이리 물욕이 없을까?
아이고 저런.
그걸 보면서 내 자신을 막 다그치잖아. 야, 이 거지야!
그지.
너도 돈 욕심 좀 내고 살아라! 막 이런 식으로.
거 봐요. 그런 부분은 우리 태자마마랑 많이 비슷하시다.
안 비슷할걸?
비슷해.
지금 그래서 지금 칭찬, 아,
그렇죠. 나무잡이 조합을.
나무잡이 조합을.
그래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제 안으로 드십시다. 가시지요.
그, 뜨거.
문 열어요. 응. 어서 오세요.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정권 출범하자마자 바로 블랙리스트 짰다며요?
예.
야,
<laughs> 짜면 된다.
오빠 그런 건 되게 열심히 해.
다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 엠비님이 잘하던 거는 나도 해야지.
아이, 뭘 또, 뭘.
그 엠비님 때 석유공사 자원개발 거의 휴지 조각이라며요. 그 사조 원 어디 갔어요?
아이, 그까지 싸줘 갖고 뭘 그래?
아니, 저 국감 보다 보니까 그런 얘기 나오길래.
아이, 그, 언론에서 보도 안 해줬어. 내 얘기 아직도 모르는 사람 많아. 왜 그래? 이런 데서 꺼내고 그래. 하지 마.
혹시 엠비님 그 언론에다가 뭐 매겼어요? 아, 이렇게까지 끈질기게 엠비님 얘기 안 하는 언론들이 많은지 몰랐네.
그래? <laughs>
그냥 사안 사안마다 되게 큰 사안들인데 이 사안에 비해서 너무 노골적으로 침묵하니까. 뭐 매겼어요?
꿀.
꿀.
꿀 먹은 병아리 언론.
음.
애들이 입술에 들러붙어가지고 말을 못해. 응? 병아리 애들 별로 힘이 없잖아. 안 그래도 힘이 없는데 꿀이 들러붙어가지고. 나 보면 그냥 그 맛이 생각나는 거야. 달콤해요. 막, 막 이래. 막 이래.
음.
<laughs> 어, 어,
그래도 그나마 몇몇 군데에서는 하더라고. 그 며칠 전에 티비에서는 그거 하더라고요. 우리가 구 년 동안 언론인들 사찰하고 장악한 거.
어. 나 그때 저 이천팔 년에 촛불 시위 때문에 촛불에 뒤 가지고 바로 들어갔잖아. 언론들 전문객이.
음.
응?
그래서 이제 그 참 언론인들은 많이 쫓겨나고 한 대로 내몰리고, 음, 한 대, 추운 대로.
음. 한대로, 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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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레기들을 또 많이 만들어 놓고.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이유가 있는 거야. 그 기레기들이 이렇게 풍년인 거는.
난 저 공영 쪽 정상화된다 해도 별로 무섭지도 않아. 그쪽 말고도 회복 불가능할 정도 망한 데 너무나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요즘 촛불들 다시 들었더라고요.
응?
엠비님 수사하라고.
음, 괜찮아. 촛불은 끄면 돼. 응, 끄면 돼.
에이, 그 또 센 척 하신다. 이게 점점 쪼여오는 거 느끼시면서.
전혀 괜찮아. 난, 나는 쎄. No problem. 잘 지낼 거야, 나는.
그,
응. 뭐야, 뭐야, 누구, 누구, 왜 그래?
응? 누구지?
나, 나 없다, 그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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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없다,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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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이제, 여기 엠비님 없대요.
아, 정말 짜증나게. 에이, 아, 진짜.
잠깐만, 저기 누군지 보고. 아, 아, 예, 예. 예. 아이고, 예, 그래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원래? 아니, 근데 엠비님은 어디 계셔? 나와도 돼요. 갔어요.
나 여기 이제 쌀도.
아이고, 또 어떻게 도관으로 들어가셨어.
여기 계세요?
나 없다 했어? 누가 나 찾아? 누, 누구야? 지금 온 거 누군데?
예, 그래 없다 그랬더니 차 타고 갔어요.
응.
엠비님 기사분.
기사, 에이, 나 진짜, 진짜 숨 좀 더 꺼내줘. 얼굴 집어넣으면 꺼내줘.
예.
얼굴 집어넣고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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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힘들어요. 알아서 나오셔. 응. 어떻게 독을 엠비님 몸에 딱 맞게 맞췄나 그냥 아주 폭 들어가셨네 독에.
아이, 나 진짜. 꺼내줘!
아이고 혼자 있으니까 좋네.
아이.
나는 짐이다. 아이고 우리 전신이요.
아이고 전하 반갑구만 반가워요.
둘 셋. 반갑만 반가워요. 음, 이제 앉을까?
예.
어, 그래 이제 회의하자.
예. 일단 먼저 그 수자원 공사가 사대강 사업을 하면서 제대로 검토하지도 않고 그 단기간에 큰 사업을 하느라 백성들께 심려 끼쳤다고 뒤늦은 양심 고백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많이 늦었구나.
그죠?
어, 그걸 이제라도 알았으니 뭐 다행이긴 하다마는 그래도 양심 고백 반성이 어디야.
많이 늦었네요. 어우, 그럼요. 반성 안 하는 데도 있는데요.
그럼 그럼. 근데 이렇게까지 이제 반성까지 했으니까 까짓 거 처벌 가자.
그렇죠? 그게 순서죠.
어, 그럼 끝까지 반성도 안 하고 처벌만 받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
예. 그러니까요.
끝까지 반성도 안 하고 처벌도 안 받으려고 내빼는 말은 뭐게?
정치보복.
어떻게 알았지?
뭘 어떻게 알아요? 척 보면
입니다.
입니다. 다들 알죠.
백성들 여론조사만 봐도 뭐.
칠십이 퍼센트가 정치 보복이 아니고 적폐청산이다.
그러니까 근데 뭐 계속 보복이라고 그러니까. 자 다음.
예, 다음. 예, 검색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넘는 대형 포털 사이트 땡이버가 청탁을 받고 뉴스 배치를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어, 어딘지를 알겠다 근데. 그동안 그런 냄새가 종종 나와서 이제 구리다 구리다 얘기까지는 많았었는데 정식으로 드러났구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래?
죄송하대요, 대표가. 사과문 발표했어요.
아이고 사과문식이나?
그러니까요. 사과를 한 게 어디예요.
그럼 그럼 뭐 딱 잡아뛰고 오리발 내밀지 않은 게 어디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정식으로 사과까지 했으니까 우리가 까짓거 뭐 이제 수사하자.
예. 그렇죠. 그게 순서죠.
음, 수사지.
예.
심지어 이번 건은 스포츠 쪽이라며? 혹시 다른 쪽으로 조작을 없었는지 이참에 들여다봐야 되지 않겠니?
예를 들면은 그 정치 경제 쪽이라든지.
아우 굳이 뭐 그런 예를 뭐하러 들어? 비록 지난 집권 세력 정치 몇몇이 노골적으로 대놓고 이제 그쪽 포털 사이트를 우리가 접수했니 어쨌니 이제 헛소리를 하기도 했지만은 거기는 오해다 억울하다 이제 그런 입장이었잖아.
예, 그렇죠. 그래서 조사해서 억울한 걸 풀어줘야죠.
그럼 이 시대의 가장 큰 언론의 역할하는 데가 이제 거긴데 풀 게 있으면 풀고 책임 있으면 지고 그 억울함을 우리가 풀어줘야지.
예.
응.
<laughs> 심지어 일 야당에서요.
응.
뉴스 배치 조작에 개탄을 했어요. 특단의 조치를 해야 된다고.
와우! 모처럼 한마음인걸? 언론장악의 아이콘들께서 조사를 원하신다면 뭐 기꺼이 해드려야지. 해드리자.
예.
음. 그 지난번 임금님 노벨상 타신 거 취소시켜달라고 공작한 거 그거 사실로 드러났는데 일야당은 그 뭐래?
언제까지 그렇게 과거사 뭐 저 쓰레기통이나 뒤지고 다닐 거냐고 막 그러던데요.
야, <laughs> 야 진짜 무엇보다 그게 놀랍다.
<laughs> 놀랍죠? 뭐예요?
본인들의 과거사가 쓰레기통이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
아, 그러게요.
그걸 아는 게 어디야?
쓰레기통은 치워줘야죠.
구 년을 배불리 말아먹어놓고 설거지 해달라, 쓰레기 치워달라 되게 귀찮게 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깨끗하게 쓸고 닦아줘야지. 응.
저는요, 그 저 대국민 심리전 그 여론 조작할 때 심리학자들이 동원돼서 부역질했다 그러잖아요.
응. 어, 나는 그 심리학자들의 어떤 면상 공개를 원해, 나는.
완전!
조작질을 뭘로 성공시킬 수 있는지, 심리적으로 어떻게 누구를 못되게 만들어가지고 이미지를 훼손시키는지, 백성을 어떻게 현혹시키고 속여먹을 수 있는지, 그거를 학문적으로다가 연구하고 그걸로 부역질했다는 거 아니야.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은 안면 싹 바꾸고 그 어디 어디 학교에서 애들 가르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와,
끔찍하죠.
끔찍하지.
국민 앞에 나오게 해야죠.
안 나오면 쳐들어갈 거야. 쿵짜작 쿵짝.
예, <laughs> 이제 좋은 얘기.
그래, 이제 좋은 얘기야, 좋은 얘기.
예, 우리 상 탔어요.
어. 뭐가?
일천만 촛불 시민 독일에서 주는 에버트 인권상.
소식이 좀 늦은 거 아니니? 나 그거 되게 오래전에 들었다.
아니 그래도 며칠 있으면 촛불 집회 일 주년이니까 기념으로 한 번 더.
오케이.
<laughs>
축하해. 아우, 너 인권상 받았구나. 나도 받았어. 어, 트로피 대신 양초 한 자루씩 들고 사진 찍자.
예, 양쪽 그 촛불 불 켜셔야죠. 플라스틱 그거 말고.
어?
플라스틱 말고.
불은 아직, 어, 지금은 안 되지.
지금 안, 안 되나?
대낮이니까. 들고만 찍어, 이렇게 들고.
예.
어?